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백입니다. 무여과로 금붕어 키우기. 오늘 환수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청소도 합니다. 이렇게 칫솔질을 하면서, 대충 하죠. 저는 눈에 보이는 부분만 이끼를 좀 닦아내는 그런 정도 수준으로만 합니다. 왜냐면 저는 아시다시피 고기 키우는 데 있어서 그렇게 뭐 깔끔 떨고 이제 그런 성향이 좀 아니다 보니까. 근데 왜 하냐면 와이프한테 혼나니까. <laughs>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수온을 보니까 20도 좀 넘네요. 20도가 조금 넘는 상태의 물에 고기 두 마리, 그리고 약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환수를 한다. 언제부턴가 저도 금붕어에게 여과기를 좀 달아줘라, 뭐 기타 등등 얘기를 했는데, 근데 필요 이상은 필요가 없다. 자, 물도 됐네요. 한 3분의 2 뺐죠? 아우, 수조 같은 이끼가 많네요. 좀 닦아야겠죠? 수조 벽을 잠시 앞쪽만 닦는 거죠, 뭐. 하는 김에 뒤에는 살짝. 저는 이끼도 산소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믿기 때문에. 자, 했고, 같은 온도에 물로 그냥 넣으면 모래가 튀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릇을 하나 넣고 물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수조 청소를 끝냈습니다. 뭐, 참 쉽죠? <laughs> 뭐, 이놈들이 이제 알아서 잘 되고, 전혀 데미지도 없고, 약간의 청소로 해서 이렇게 그런 잠깐의 환수가 됐습니다. 뭐 고기들도 만족해하는 것 같고, 그렇게 보이죠? 금붕어 환수 간단하게 하면서 여과기 없이 그냥 이렇게 운용하는 거. 너무 작은 건 좀 힘든 것 같고요. 지금 이게 어항이 지름이 한 20cm 정도 되고 물량이 약 10리터 정도 들어가거든요. 10리터? 거기에 지금 얘네들이 어느덧 10cm가 됐어요. 꼬리까지. 몸만 치면은 한 5cm 미만인 것 같은데, 여기에 두 마리가 아직까지는 한 개인데, 여하튼 요 정도까지 견디는 것 같습니다. 가능한 작은 고기를 이렇게 두 마리 정도 수초 되는 대로 놓고, 특히 이 수초 있잖아요. 이 수초가 뿌리내림도 좋고, 요거요. 성장도 좋고, 제가 볼 때는 질산염 제거 효과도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계속 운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가습기 때문에 어려워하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시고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하고 해서 영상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하백이었습니다.